주식을 매수하고 나서 상승을 간절하게 바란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그때마다 상승할 때가 많았나요? 떨어질 때가 많았나요? 10명에게 물어보면 9명은 떨어질 때가 많았다고 얘기합니다. 지금부터 왜 그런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의 왜곡. 상승을 간절히 바랄 때마다 실제로는 상승과 하락이 50대 50의 비율임에도 머릿속에서는 하락이 더 많았다고 기억하는 경우입니다. 상승을 바랬는데 그 반대인 하락이 나타났으니 당연히 더 강렬하게 기억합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이뤄질 것에 대해서는 크게 기억하지 않고 당연하게 이뤄질 것이 이뤄지지 않으면 뇌리에 남습니다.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다 정주행하던 도로에서 차 하나만 역주행을 합니다. 당연한 것을 반대로 하고 있죠. 기억에 남습니다. 한국에서 느닷없이 오로라가 펼쳐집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죠. 기억에 남습니다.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십니다. 물을 마시고 싶어서 물을 마시면 한 달 뒤에 그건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을 마시고 싶어서 마셨는데 물이 아니라 다른 것이 들어있었다면 뇌리에 남습니다. 이처럼 간절히 바랬던 상승은 사실 많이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기억을 못할 뿐입니다. 두 번째, 이미 져버린 게임. 여러분들이 게임을 한다고 해봅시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기는 게임에서 이 게임을 이기게 해달라고 말하나요? 아니면 게임이 조금 더 불리한 상황에서 이 게임을 이기게 해달라고 말하나요? 후자입니다. 상승을 간절하게 바란다는 말은 이미 상승이 일어날 확률이 낮다는 것을 스스로가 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그 낮은 확률에 기대어 상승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상승이 일어나면 이것 봐, 내 말이 맞지? 하며 다음에도 또 낮은 확률의 기적을 바랄 겁니다. 상승이 일어나게 해달라는 말은 다음과 똑같습니다. 상승이 일어나야 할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고 횡보를 하거나 우하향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알면서 모르는 척을 하는 것입니다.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긍정의 확언. 들어보셨나요? 사실 확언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힘은 내가 이뤄낼 수 있다고 믿게 함으로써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아주 다양한 방향, 다양한 전략들을 구사하면서 포기하지 않게 끈질기게 이뤄내는 것을 도와줍니다. 머릿속에 작은 성공을 그려놓으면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 무의식은 일을 하는 거죠. 그러나 주식에서 상승을 기원하는 일은 조금 다릅니다. 이미 매수를 한 이후이기 때문에 주식의 상승을 위해서 다양한 방법과 전략을 구사하는 것은 고작해야 비중을 낮췄다가 높였다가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얻을 방법, 조금이라도 더 손실을 줄일 방법일 뿐 이미 매수가 들어간 상황에선 다양한 전략과 방법은 필요가 없어집니다.
긍정적인 힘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이미 매수한 순간 손을 떠났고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든 긍정적인 생각을 하든 주가는 그저 시장 참여자들의 흐름대로 움직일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신이 상승을 간절히 바란다고 해서 상승이 일어나지 않는다, 더 하락할 뿐이다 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식심리 강의에서 뵙겠습니다.